안녕하세요. 초보탈출 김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우회전 실전 영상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제가 우회전 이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이론 영상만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실전 영상 보여드릴 건데, 어디에 집중해 주시냐면요, 제가 시선 처리하는 거, 어딜 쳐다보고 있을 때 핸들을 돌리는지, 핸들 돌리는 타이밍과 시선 처리, 여기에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일단 우회전 이론 영상 안 보셨다면 먼저 시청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골목길 우회전 요령인데, 여기도 우회전 보시면은 정면에 길이 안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나아가서 길이 보이네, 고개 돌려서 오른쪽 보려고 하시는 거예요. 길이 보이네 하면 이런 사람이나 장애물들 다 체크해주고 길 위로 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측으로 전봇대에 가려서 길이 잘 안 보이죠? 그럼 뭐 전봇대 기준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고개 오른쪽으로 돌려서 길, 내 차 앞 능선이 저쪽으로 들어가지네, 진입해지네, 그럼 그때 핸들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도 우측에 길 안 보이니까 앞으로 쭉 나가서 고개 돌려서 길 보려고 하면, 자, 이제 내 능선 진입시킬 수 있죠? 그럼 이때 핸들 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은 두 번째로 이제 좁은 골목길에서 대로로 진입하는 요령인데, 대로로 진입할 때 우회전 달려오는 차들 때문에 굉장히 많이 어려워들 하시는데 잘 보세요. 자, 정면에 이제 대로가 보이죠? 그럼 우회전할 준비하면서 일단 왼쪽을 체크하는 게 아니라요, 고개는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내가 갈 길 쪽으로 먼저 진입시키는 거예요. 이만큼. 그 다음 여기서 왼쪽으로 고개 돌려 체크, 그리고 차 안 온다 하면 제일 끝차선 보면서 끝차선으로 붙어서 들어오는 겁니다. 그 다음 좌측 깜빡이 켜서 좌측으로 진입하시는 거지, 진입할 때부터 저쪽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길 여기는 넓죠? 그럼 여기까지 쭉 이렇게 진입시켜 주는 거예요. 그 다음 왼쪽 체크해보고 차 없네 하면 길 보면서 쭉 핸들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런 일반 도로에서 우회전 한번 해볼까요? 자, 앞으로 쭉 진행해서 왼쪽 아직 보지 마시고요. 우측으로 돌릴 준비한 다음에 여기서 왼쪽 체크하는 거예요. 이렇게 서서 핸들 거의 이미 돌려져 있죠. 핸들이 어느 정도. 차가 안 오면 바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왼쪽으로 고개 돌려서 체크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차선 저 전체 다 보실 필요 없어요. 우리는 끝차선에 차 안 오죠? 그럼 끝차선으로 바로 진입시킨다 생각하고, 너무 달려온다. 예. 끝차선에 차 안 오면 바짝 감아서 끝차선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예요. 자, 여기도 굉장히 좁은 길에서 큰 길로 진입이죠? 그러면 일단 우측으로 고개 돌려서 내가 갈 길, 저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체크해놓고 앞으로 진입시켜서 여기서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스물스물스물스물 나가면서 봤더니 없네 하면 끝차선으로 바짝. 자, 미리 우측으로 내가 들어갈 차선 미리 체크 안 해놓으시면요, 이렇게 바짝 당겨 들어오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들어갈 곳이 아, 저기구나, 끝차선이 저기구나 하고 눈으로 시야를 확보해 놓으신 다음에 진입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회전 중에 가장 쉬운 우회전 전용도로로 우회전인데, 여기서 보시면 자, 이렇게 화단 같은 게 있고 우회전 전용도로가 이렇게 새로 나 있어요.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 볼게요. 좌측 체크하실 필요 없이 전방에 차선이 보시면 쭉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왼쪽 볼 필요 없이 우리 전용 도로가 새로 생겨난 거니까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하지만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저런 곳들은 아까 보셨겠지만 횡단보도들이 있어요. 횡단보도에 신호까지 있다면 우회전이지만 저 횡단보도 신호가 바뀌거나 하면 그 신호는 꼭 지키셔야 돼요. 자, 우회전할 때 시선 처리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자, 우회전은 항상 내가 갈 길이 보이면 핸들을 돌리는 겁니다. 그 돌리는 타이밍이 기존에 알고 있는 우리 기준들, 뭐 앞바퀴가 지나칠 때 혹은 사이드미러가 지나칠 때 내 어깨선이 닿으면 이렇게 알고 계신데, 그것도 틀린 방법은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에 신경 쓰시는 것보다 내가 갈 길이 보이면 핸들 돌리는 타이밍, 그 핸들 내가 갈 길이 보이는 타이밍이 내 앞바퀴가 지나치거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준들에 지나칠 때 내가 갈 길이 이렇게 열리기 시작해요, 시야에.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 기준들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갈 길을 보려고 집중을 하시다 보면 핸들 돌리는 타이밍은 훨씬 더 쉬워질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회전 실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